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제가 통도 환타지아에 나와 있습니다. 밤중에 지금 스쿠터 타고, 아닙니다. 매번 스쿠터를 타다가 이번에는 조금 운동도 하고 좀 천천히, 그리고 좀 이렇게 풍경을 느끼고 싶고, 그리고 스쿠터도 잠시 지금 휴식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네, 겸사겸사 자전거로 꼭 여행을 하고 싶어서 지금 일도 있고, 네, 그래서 지금 통도 환타지아의 콘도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저기 밖에 보이시죠? 네, 저쪽에 지금 테마파크, 네, 가볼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콘도에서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조명이 괜찮네요. 좀 기대가 되고요. 네, 바로 좀 자세하게 네, 촬영을 해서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